두 선수의 일 라운드 만나보시죠. 어우, 라이트! 들어가면서 더욱더 저돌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정유정입니다. 어우, 원투 보여주고 있는 박서린. 긴 리치를 활용해보는 박서린, 그리고 저돌적으로 달려들어가고 있는 정유정입니다. 라이트 뻗어주고 있는 정유정. 앞손까지 찔러 넣어주고 있고요. 조금씩 박서린의 리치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거리감을 찾고 있는 모습이죠.
네. 자, 하지만 얼굴을 밀고 들어가면서 달려 들어가고 있는 정유정 선수고요. 바깥쪽 레그 킥 보여주는 박서린. 복부 공략. 자, 코너 쪽에 몰려있는 박서린, 하지만 순간적인 스텝으로 빠져나왔고요.
다시 코너로 오히려 정유정을.